러쉬 날까? 잠깐, 젤데이 있나 보자. 데이가 있어야 되는데. 데이 8장밖에 없는데. 아, 이거 굿 띄워야 되는데. 축데이가 없네. 지를 것도 없어. 아, 이거 굿 띄워도 문제인데, 이거. 구가 떠도 문제야, 구가. 그냥 날려버리자. 8뜨면 데이 한 번 더 발라보고, 8뜨면 9 도전 한번 해보고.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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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! 7 떴어! 엽! 발 떴어, 발 떴어, 씨. 아이씨, 발 떴어. 아이씨, 이거, 씨. 아, 이거 어떡하냐, 이거? 아이씨, 아이, 진짜. 그럼 데이 사러 가야 되잖아. 씨, 구 뜨는 거 아니야? 아니, 뭐, 이거 쓸모가 있어야 쓰지. 8짜리 뭐 하려고 써. 아, 약간 이 자리였단 말이야, 이 자리. 이 자리인가 꼈어. 그지? 이 자리였나? 과연, 구가 뜰 것인가? <laughs> 구가 뜰 것이냐. 이 구 뜨면 더 골치 아프거든, 이거? 이거 구 뜨면 속성 발라야 되잖아. 아, 이거 진짜 애매하구만, 이거. 이 구 뜨면 더 골치 아픈데, 이거 설마 뜰까? 갑니다! 9! 야, 이씨. 날리는 것보다 그래도 뜨는 게 낫다. 씨. 간다! 야! 어, 떴어! 씨, 구 떠버렸어! 씨. 아, 나 진짜, 이씨, 어떻게 하냐, 이거, 이씨. 아, 나 구 떠버렸어, 이거. 잠깐만. 아, 이 뭐냐, 이게 왜 또 이게. 아이씨. 아, 나 구 뜰 줄 몰랐네, 이거. 23, 24. 속성 발라야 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발라야 돼, 말아야 돼? 아, 첫장님 감사합니다. 이거 속성 발라야 돼, 말아야 돼. 아, 나 미치겠네, 이거. 아들 2천만 있는데. 아니, 이게 무슨 짱대이로, 9까지 가냐, 이거? 축대이도 하나도 안 썼는데. 뭐, 7, 8, 9가 다 떠. 뭐, 이런 경우가 다 있어. 아, 이거 떠도 고민이네. 2천만으로 이거 속성 띄울 수 있을까? 속성 뭐 바를까요, 근데? 이런 거나 뜨라고, 이런 거, 이런 거. 이씨. 근데 얘도 쓸 일 없어. 생각해보면. <laughs> 아이, 뭐 바르지? 팔아버려야지, 이거. 십진싸. 십진싸 얼마야? 1억 2,700. 물어봐야겠다. <laughs> 요즘 장사꾼들이 교환을 안 쳐, 씨. 그것도 귀찮아가지고 안 치네, 장사꾼들이. 십진싸 팔아버려야겠다. 장사꾼들이 다 지금 폐업 중이야? <laughs> 장사꾼들이 배가 불렀어. 일을 안 해.
명절이라고 놀러 갔나봐. 아니 1억 지네들은 1억 2,500인가 팔더만 왜 나한테는 8천만 밖에 안 주려고 그래. 1억 원 줘야지. 십진사 우리 캔나섭에서 사가실 분. 8천만 주네. 씨, 안 팔아 그러면. 십진사 캔나섭에서 사가실 분. 1억 2,700만인데 내가 싸게 줄게. 최저가가 9,600이네. 1억에 가져가실 분 1억에. 십진사 1억 2,700인데 1억에 가져가실 분 네 드리겠습니다. 십진사 요거 1억에 가져가실 분 빨리 말씀하세요. 선착순이야. 이걸 팔아갖고 얘 속성 작업을 해야겠다. <laughs> 구왕망 양손검. 빨리 가져가실 분 빨리 손을 드시오. 십진싸 1억에 가져가실 분. 이걸 팔아야지 속성을 바를 거 아니야. 아이씨, 악마왕이 떠버렸어. 악마왕이 벌써 두 자루야. 이것도 띈 거 아니야 이거. 9짜리 두 자루나 떠버려가지고 뜨라는 건 안 뜨고 이상한 거 뭐 이상한 거만 또 맨날 보면. 이거 악마왕의 검 속성 뭐 바를까요? 추천 좀 해주세요. 추천 좀. 17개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죠. 그 자리 가가지고. 여기에 내가 이 자리의 기운을 다 썼나? <laughs> 야, 하필 지나가는데 이렇게 거지가 지나가 여기. 브루노 불안하게 이 타이밍에 왜 거지가 지나가. 브루노 빨리 가 빨리. 구 악마왕의 양손검 얼마 썼냐? 지금 470만 썼거든요. 이걸로 활용주문서는 17개. 요걸로 몇 단까지 띄울 수 있을 것인가 가보겠습니다. 얍! 오, 성공했어! 한 방에! 한 방에 성공했어! 좋아. 한 방에 성공했어. 얍! 안 됐죠? 안 됐죠? 안 됐죠? 얍! 안 됐죠? 안 됐죠? 아니, 한 방에 성공해서 이렇게 불안하냐? 얍! 아, 이거 너무 많이 날아가시는데. 얍! 아, 너무 많이 먹었는데, 그지? 17개였는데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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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짜증날라고 그러는데? 10개 썼는데 지금 1단 떴어. 활용을 한번 쳐보고 착용하고 해볼까? 얍! 2단 11개째 2단. 얍!
아, 두 개만 띄우면 되는데. 다시 벗었다가 예착용 한번 해보고. 다시 또 예착용하고. 400만 써가지고 2단까지 띄웠네. 470만? 활용점수 지금 안 팔잖아. 이제 없을 거 아니야. 아, 2단이면 다행이라고요? 400만 썼는데? 거의 500만 썼는데? 500만 썼는데 2단이면은 잘 안 뜬 거 아니에요? 4단까지 띄워야 되는데? 확률 더 떨어질 거 아니에요. 자, 오늘은 활용 강화 주문서 23장으로 어저께 못 이룬 4단 9 악마왕의 양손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보십시다. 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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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이 자리가 아닌가 보다. 씨, 망했다. 엽! 엽! 아, 왜 안 뜨냐. 엽! 엽! 떴다! 3까지 떴다. 엽! 엽! 아이씨, 14장 남았는데 여기서 떠야 되는데 무조건.
마이쭈님 추천 감사합니다.
마이쭈님 추천 감사합니다. 12장. 엽! <laughs> 10장 남았어. 엽! 야이씨. 엽! 야, 이거 4단까지 뜨는 거 맞지, 이거? 맞지? 9건 맞잖아. 엽! 벗어보고 한번 또 질러봐야겠다.
요! 떴다! 드디어 4단 9 악마왕의 양손검 완료했습니다. 얼마 썼지? 아까 640만이었고 어저께 한 500만 썼잖아. 1100만에 4단 뛰었네. 1100만. 깔끔했어. 1100만. 아니지, 이것도 팔면 되잖아. 이것도 1000만 안 돼서 뛰었네. 976만 썼네. 976만. 이 정도면 나름 선방했어. 976만으로 4단 뛰었어. 4단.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이건 나중에 또 써먹어야겠다. 자, 드디어 구악마왕의 검이 두 자리가 완성됐습니다. 악마왕의 검 풍령 하나하고 화령 구악마왕의 양손검 두 개. 이거 어떻게 이게 다 떴냐? 신기하네. <laughs> 다 뜬 게 신기해. 다 뜬 게. 어떻게 다 띄었대 이걸. 끝!